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대한민국 구석구석이라는 앱을 설치하고 앱의 화면 구성을 알아보고 관광지 정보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정보 앱에는 한국관광공사에서 만든 대한민국 구석구석이라는 앱이 있고요. 그 다음에 트립프리라는 앱과 그 다음에 트립 어드바이저라는 앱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투어나 뭐 모두투어나 각 여행사에서도 앱을 만들어 가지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여행사의 앱들을 통해서도 국내 여행에 관한 정보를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와 같은 앱들 중에서 한국관광공사에서 만든 대한민국 구석구석이라는 앱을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스마트폰에서 구글의 플레이스토어로 갑니다. 구글의 플레이스토어, 거기를 터치합니다. 그러면 플레이스토어가 나오면 여기서 앱을 검색을 하실 때 여기 보시면 앱 및 게임을 검색하세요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밑에 보시면 요 게임하고 앱이 여기에 둘 중에 하나가 이렇게 선택이 된 상태에서 앱을 검색을 하셔야 합니다. 만약 영화나 도서가 선택된 상태에서 앱을 검색하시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를 터치하고 여기를 터치하고 대한민국 구석구석이라고 씁니다. 대, 대한, 민, 구 쓰시다가 대한민국 구석구석이라고 이렇게 나오시면 거기를 이렇게 터치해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 대한민국 구석구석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를, 여기 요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설치를 누릅니다. 설치. 그러면 설치가 진행이 되고요. 이렇게 이제 설치를 하게 되면 여기서 이 앱을 바로 열 수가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설치를 하게 되면 대한민국 구석구석이라는 앱이 예, 여러분의 스마트폰의 홈 화면이나 또는 Apps 화면에 이렇게 이제 아이콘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이콘을 열어서 아이콘을 터치해 가지고 이 대한민국 구석구석을 열어도 됩니다. 여기서 그냥 바로 여기서 열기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구석구석 앱 접근 권한 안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연결할 거냐, 그 다음에 사진 파일 액세스 할 거냐고 같이 이와 같은 내용들이 뜹니다. 그럼 이와 같은 내용들을 이렇게 보시고 여기서 그냥 확인을 누릅니다. 그리고 허용하시겠습니까? 위치 정보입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지피에스입니다. 그래서 위치 정보 사용을 허용하겠습니까? 하면 허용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사진이나 미디어 파일을 사용하는 것을 허용하시겠습니까? 여기도 허용을 누릅니다. 푸시 알림을 받으시겠습니까? 근데 푸시 알림을 받는 것은 승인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푸시 알림을 받으시겠습니까? 승인해 놓으면 이제 알림이 올 거고요. 알림 오는 것을 귀찮으시면 그냥 취소를 해도 됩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구석구석이라는 앱이 이렇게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게 이제 홈 화면입니다. 대한민국 구석구석이라는 앱의 화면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홈 화면을 보면 여기에 삼선 메뉴가 있습니다. 삼선 메뉴가 있고 삼선 메뉴를 이렇게 클릭해 보면 여기에 특집관, 홈, 그 다음에 지역, 내 주변 이와 같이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여기서 얘를 닫고요. 그 다음에 요 아래에 보면 요 아래에 보면 또 이렇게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홈, 검색, my page하고 더보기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보기를 이렇게 누르면 다시 특집관, 지역, 인기, 내 주변 이렇게 다시 메뉴가 나옵니다. 이게 이제 홈 화면에서, 홈 화면에서 화면을, 화면을 요렇게 요렇게 스크롤을 하게 되면, 스크롤 하게 되면, 그래서 이렇게 스크롤 하면, 스크롤 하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쭉 이렇게 스크롤해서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 화면을 미루다가, 미루다가, 미루다가 이렇게 스크롤하면 또 아래에 또 관광 정보가 또 나옵니다. 그래서 스크롤 하시면 이렇게 이와 같이 또 관광 정보가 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화면이 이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다시 맨 앞으로 이렇게 오겠습니다. 여기서 대한민국 구석구석이라는 앱을 이용해서 관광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검색 버튼을 눌러서 검색란에다가 검색란에다가 여기다가 가을 여행이라고 가을 여행 여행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봅니다. 해서 검색을 하게 되면 가을 여행에 대한 내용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쭉 올려보면서 쭉 올려보면서 보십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까이에서 느껴본 가을 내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까이에서 느껴본 가을 내음을 이렇게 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보십니다. 그래서 가까이에서 느껴본 가을 내음, 포천 연천 가을 여행 스팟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화면을 이렇게 스크롤해서 스크롤 해가지고 이렇게 쭉 보십니다. 쭉 보시고 쭉 보십니다. 그러면 다시 여기서 뒤로 갑니다. 뒤로 뒤로 가고 또 뒤로 가고 그래서 다시 홈으로 옵니다. 홈에서 이번에는 홈에서 화면을 왼쪽으로 스크롤 한번 쭉 해보겠습니다. 화면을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화면을 왼쪽으로 이렇게 스크롤 합니다. 그래서 스크롤 스크롤 쭉 이렇게 보십니다. 쭉 쭉 여기 이제 아홉 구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쭉 보시고 쭉 보시고 마지막 구 페이지에 보면 강릉에서 즐기는 프라이빗 한옥 팜클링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한번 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기를 터치하시면 거기에 이제 쭉 거기에서 관광 정보가 쭉 냅니다. 강릉 르꼬따쭈에서 즐기는 프라이빗 한옥 팜클링이라고 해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약 보기에서 이렇게 요약해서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화면을 위로 쭉 해서 여기에 대해서 상세하게 상세하게 내용을 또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크롤 해가지고 스크롤해서 내용을 쭉 보시고요. 그 다음에 쭉 봅니다. 그리고 요 관광 정보를 카톡으로다가 공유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맨 밑으로 내려가면 밑에 앞에 이제 하트가 있는데 하트는 좋아요를 누르는 거고요. 그 뒤에 보면은 여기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바로 공유입니다. 공유. 얘는 좋아요고 얘는 공유입니다. 그래서 공유를 이렇게 터치합니다. 공유를 터치하면 페이스북, 트위터, 뭐 카카오스토리 쭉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카카오톡입니다. 카카오톡. 카카오톡을 이렇게 터치하시고 카카오톡이 나오면 친구에서 보낼 친구를 이렇게 선택해 가지고 확인을 누르시면 확인을 누르시면 그 정보를 이렇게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다시 우리 뒤로 갑니다. 뒤로 뒤로 가고 또 뒤로 갑니다. 그리고 여기 공유하기, 공유하기를 이렇게 닫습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서도 뒤로 가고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홈 화면이 나옵니다. 이번에는 여기 삼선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삼선 메뉴, 삼선 메뉴를 통해서 한번 관광지를 보겠습니다. 삼선 메뉴를 터치하시고 거기 보면 특집관, 홈, 그 다음에 지역, 내 주변 이렇게 나오는데 그 중에서 어디로 가시면 특집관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특집관. 예, 특집관에 가니까 또 여기에 쭉 여기에 또 관광 정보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특집관이 특집관에서 이렇게 보시고 보시고 맨 처음에 한국관광백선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관광백선을 이렇게 한번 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바로가기입니다. 바로가기를 다시 이렇게 누릅니다.
그러면 맨 위에 한국관광 백선이 지역별로다가 지도로다가 이렇게 표시가 된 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얘를 쭉 위로 올리면 여기를 권역별로다가 처음에 수도권, 그 다음에 경상권, 충청권, 강원권, 전라권, 제주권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하, 권역별로 해가지고 관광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 중에서 어디로 가시냐면 강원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강원권. 강원권에 보면 여기 이제 간현 관광지, 뭐 주문지 이렇게 나오고요. 강원권 오른쪽에 보면 플러스, 플러스가 있어요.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누르시면 강원권에 대한 한국 관광 백선이 나옵니다. 그래서 강원도에는 열 건이 있네요. 열 건이 있는데 이 중에서 어떤 걸 보시냐면 대관령 관광특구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관령 관광특구를 이렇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대관령 관광특구에 대한 사진과 상세 정보와 여행톡, 그 다음에 추천 여행 이런 것들 해가지고 쭉 여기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쭉 이렇게 이제 눌러서 이렇게 이제 보시고요. 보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고, 이것도 만약 공유를 한다면, 여기서 공유를 한다면 여기에서 공유입니다. 공유. 공유는 어떤 거냐면 요게 이제 공유입니다. 이 공유를 눌러 가지고, 공유를 눌러 가지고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유를 눌러 가지고 카카오톡으로 한번 공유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공유를 눌러서 카카오톡으로 가서 친구를 선택해서, 친구를 선택해서 확인을 누르면, 확인을 누르면 요, 이 관광 정보가, 관광 정보가 친구한테 여기에 이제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여기서 뒤로 가고, 뒤로 가고, 또 뒤로 가고, 여기서 얘를 닫고, 여기서 다시 위에서 여기 뒤로 가고, 뒤로 가고, 또 뒤로 가고, 또 뒤로 가고, 그래서 뒤로 가서 홈이 나올 때까지 갑니다.
여기서 다시 홈을 눌러가지고 홈을 눌러서 홈으로 이렇게 옵니다. 이번에는 홈 화면에서 이 화면을 어디로 위로 이렇게 스크롤 합니다. 그래서 위로다가 이렇게 스크롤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스크롤. 그랬더니 여기에 집콕 랜선 여행 즐겨볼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집콕 랜선 여행 즐겨볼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랜선 여행이라는 것은 뭐냐면 랜선 여행은 랜선이라는 것은 인터넷 연결선을 랜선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직접 어디를 가는 게 아니고 랜선 여행이란 뭐냐면 인터넷으로 여행을 한다는 의미의 새로운 신조어입니다. 그래서 예, 코로나 시대에 어디 갈 수는 없고 인터넷을 이용해 가지고 어, 랜선 여행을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 집콕 랜선 여행 즐겨볼까 거기를 이렇게 터치합니다. 그러면 랜선 여행에 대한 정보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중에서 하나를 제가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이거 하고 있는데 이것이 화면이 제가 강의하고 있는 시점하고 그 다음에 어르신들이, 어르신들이 실질적으로 이 강의를 듣는 시점에 대한민국 구석구석에 들어가서 거기서 화면을 이렇게 보시면 내용이 좀 다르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하나를 다시 보겠습니다. 여유롭게 걸으면서 만나는 가을 청도 운문 호반의 코트레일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가을에 더욱 아름다운 아름다워 공암 풍벽이라네. 청도군 운, 운문면 운문 호반의 코트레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한번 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보시면서 보시면서 직접 가보지는 못했지만 가보지는 못했지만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서 아, 랜선 여행을 랜선 여행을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행정보 앱 중에서 대한민국 구석구석이라는 앱을 통해 가지고 관광정보에 관련된 것들을 검색해 보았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